어, 여러분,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말씀, 성경은 도대체 무엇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왜 인간이 불행과 고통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느냐? 왜 시달리며 살아가야 되느냐? 그렇게 열심히 살고 성공했는데 이제는 될만하다고 생각한 그때에 찾아온 인생의 문제와 고통, 도대체 이게 어디에서 왔냐? 왜 인생은 나무에 절하고 돌에 절하고 우상 숭배하며 살지 않으면 안 될, 고사와 제사 지내지 않으면 안 될 만큼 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느냐? 이 원인에 대한 중요한 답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상 숭배를 위한 그 저주와 재앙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아무도 막아낼 수 없어요. 어떤 힘 있는 자도 능력 있는 자도 거기서 빼낼 자가 아무도 없다. 거기서 끝나면 다행인데 내 인생의 장점과 단점이 내 자녀에게 그대로 영적 대물림하는 이런 사건은 왜 그대로 일어나는가? 원치 않는데 나의 장점 단점을 내 자녀가 그대로 하고 있거든요. 부모가 아무리 봐도 그게 싫은 거라. 근데도 보면 어느 날 계속 그 상태에서 있는 모습을 보면 답답한 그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지요. 그래서 성경은 중요한 얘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죠. 인생에 당한 진짜 문제와 원인이 뭐냐? 첫 번째 보니까 인생에 당한 진짜 문제와 원인, 간단합니다. 사단의 유혹과 그 꾀임에 넘어간 것이다. 먹지 말라 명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따먹는 하나님 말씀에 반하는 불순종의 죄로 말미암아 오게 된 것이다.
결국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떠난 순간 막바로 어떻게 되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속하였나니. 우리 소속과 신분이 사단의 지배와 장악당하는 그런 존재로 딱 이제 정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요? 운명이라 그럽니다. 운명은 내 능력과 상관없는 어떤 지배하는 큰 힘, 운명이죠. 그거는 내 능력과 노력과 열심과 돈, 배경 이것 가지고 절대 해결 안 되는, 그래서 사람들이 내 운명이라고 얘기할 때 많죠. 그냥 내 운명, 내 팔자입니다. 거기에 순응해서 그냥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운명과 팔자를 해결하고 빠져나오는 길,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단에게 붙잡혀 살 수밖에 없는 불행한 그 우리 그 인생, 이걸 우리가 원죄 근본 문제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기 빠진 사람은 어떤 세상에 무엇으로라도 거기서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는 것이다. 그 결과 죄와 저주에 사단과 이 지역 배경이 저와 여러분의 과거의 배경이었죠. 전에는 그랬어요. 그러나 이제는 에베소서에 보면 일 장 이 장에 쭉 내려가는데 보면 전에는 너희가 어떤 내용으로 살았는데 이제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그 죄의 담을 십자가에서 헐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의 축복된 자리에 있게 된 것이다. 여러분, 사람이 이 축복된 사실을 모르고 과거의 배경 속에 계속 있다면 어느 날 보니까 나 자신 위해서 살아가고 있고요. 자신을 위한 쾌락과 돈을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라도 하는 그런 사람으로 지금 바뀌어지고 있죠. 서슴지 않아요. 화인 맞은 양심 가지고 막 살아갑니다. 우리는 옆에서 그거 볼 때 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저거 그냥 번개 천둥 쳐서 한 번에 해결 안 하시고 막 나를 이렇게 속상하게 만드나 그럴 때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에 여러분들 키질하고 마지막에 가라지는 불구덩이 속에 들어간다는 걸 기억한다면 여러분은 오래 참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거기서 막 화를 내고 혈기가 올라오고 내 있는 막 육의 것 막 다 올라오면요, 굉장히 저 사람은 안 그래요. 내가 굉장히 손해봅니다. 어디요? 영육에 손해봐요.
육신의 호흡 안 되지, 산소 공급 안 되지, 뇌에 힘들어지죠. 그러다 거기서 더 소리 지르면 이제 그때 쓰러지는 겁니다. 절대 그럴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막 소리 크게 지르면 그 사람이 이긴다 그러지. 아니요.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세상에 경쟁자가 없는데 왜 저러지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이런저런 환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배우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주를 바라보는 이 믿음과 결단 속에 서기를 주님은 간절히 원하고 있는 거지요. 결국 이거 지나간 어떤 사람들은 또 어떻게 살아갑니까? 바벨탑의 성공을 위해서라면 옳고 그름이 상관이 없어요. 성공과 명예를 내가 내 손에 쥔다면 이게 옳냐 아니냐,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 거냐, 이거 상관없이요. 껍질뿐인 양심과 마비된 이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성이요? 좀 생각 좀 해봐. 생각 안 합니다, 여러분들. 화날 때 생각하고 합니까? 잠깐에 그게 탁 오면서 그냥 막 맞받아 치는 거죠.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개인의 고통으로 막 그냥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무지 보면 세상은 소망 없는 세상이 다 됐어요. 우리가 봐도 어이 말세야. 하여튼 예수님 당시 때부터도 말세라 그랬어요. 늘. 좀 뭐 큰 사건이 일어나면 맨날 말세예요. 그 다음 보면 더 큰 사건이 일어나요. 맨날 말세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 이런 인간을 향하여 인생에 당한 진짜 문제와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서 두 번째 하나님 뭘 주셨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셨다. 그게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 약속입니다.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고 그 이름 예수라 해라. 곧 하나님이신 그분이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 이어졌지요? 오늘 여러분 이 성찬식을 우리가 행할 것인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인생이 전적 부패한 상태에서 지어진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 말이죠. 우린 전적 부패예요. 왜요? 우리 로마서 한번 삼 장 한번 볼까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됐다. 이 말은 뭐예요? 인간은 그 어떤 존재라도 전적 부패한 존재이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는 그런 세상이다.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거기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적인 선택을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에베소 일 장 사 절 육 절 보니까 우리의 조건과 우리의 상황, 우리의 유능과 무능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창세전에 선택하신 것이다. 그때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었습니까? 타락과 멸망과 무능과 지옥 배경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무조건적 선택했다. 전적 부패한 우리를 그 자리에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무조건적 선택했다. 그러나 단 제한된 구속입니다. 어떻게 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아, 그렇구나. 제한된 구속과 속죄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 십삼 장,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도 보니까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랬어요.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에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여러분, 십자가는 공의와 사랑 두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가 죄 지은 자를 인하여 그 죄 때문에 죽어야 될 그 자리에 그리스도를 공의로 십자가에 매달리게 하셨고, 그 십자가에 매달린 사건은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는 공의와 사랑의 십자가다. 하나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하나님은 벌 주는 하나님인데요. 사랑만 하면 맨날 죄 지을 텐데요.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셨다. 여러분, 말씀 들을 때 아, 하나님의 이 십자가가 공의와 사랑의 이 두 가지 표현을 같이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되새김질하면서 내가 말씀을 받는 거하고, 아 몰라 그냥 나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야, 이건 완전히 막연한 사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적 타락하고 전적 부패할 수밖에 없는 그 속에 있었던 나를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나를 선택하시되 그 수많은 사람 중에 칠십억이 넘는 인구 중에 제한된 구속으로 나를 인도해 주셨구나. 그럼 여러분들 감사가 마음속에 막 넘쳐나야죠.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오늘 이 구원의 축복된 자리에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신 거예요. 이 성찬식 왜 합니까? 너희가 어디서 구원받았는지 기억해라. 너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너희의 배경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절대로 놓치지 마라. 네가 문제, 사건, 어려움 겪냐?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제대로 해석해봐라. 우리가 잘못한 것은 내가 당하면 되지만 내 잘못과 상관없이 온 문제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그 속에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걸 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내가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사람들이 자꾸 이상하게 해요. 거기서요, 세상을 보고 사람을 읽을 수 있는 그 인생의 답을 그때 연륜이라 그러죠. 그 연륜이 생겨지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응답받는 거예요. 야, 하나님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이런 가치와 하는 행위가 이렇게 다르구나. 이걸 봐야지 미워하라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이 세대에 이 세대를 거역하는 하나님의 빛을 따라가는 성령의 인도받는 시공간의 축복을 내가 늘 기도로 하늘 보좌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야 되겠구나. 이러면 그 사람이 생기는 게 뭐예요? 영적 힘이 생겨진단 말이에요. 그거 안 하면 너무너무 인생이 힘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수준에 상관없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성찬식 하면서 뭐냐? 하나님이 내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구나. 하나님의 최고의 약속은 그리스도 메시아구나. 그 그리스도 메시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구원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여러분, 수많은 사람 중에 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을까요? 왜 여기서 우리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를 드리고 있을까요? 이 자체가요, 불가항력적 은혜입니다. 여기 오고 싶어도 못 오는 사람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 돈 준다고 해도 못 와요. 그런데 여러분은 여기 왜 왔냐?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친히 불가항력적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다. 이 구원은 거부할 수 없어요. 내가 비록 나의 신앙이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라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구원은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불가항력적 은혜의 구원이시다. 여러분, 불가항력적 은혜는 뭐예요? 내가 아직 이래서 저래서 이 핑계 댈 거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의 조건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값없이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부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옆에 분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께서 성도님을 원하신대요.
사단이 원하는 사람 되면 안 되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대단히 축복받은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셔서 이 칠십억이 넘는 인구 중에 오늘 내가 불가항력적 은혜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구나. 왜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궁극적으로 성도를 견인해 가시고 구원해 가시는 축복의 하나님이시다. 왜 그렇죠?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은 오늘 이 성찬식을 생각하면서요, 기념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에게 크구나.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떠날 수 있을까요? 그런 사람이 허랑방탕하면서 세상 속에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없지요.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의 가치를 이렇게 존귀하게 높여주셨구나. 하나님이신 그분이 친히 십자가에 달리는 사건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가치가 그만큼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존귀합니까? 그 성도는 이 땅에서 존귀한 자다 그랬어요. 여러분 대단히 존귀한 자니까 어디 가서 여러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비하하고 열등의식, 비교의식 가지고 이런 거 가지 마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다. 이삼칠의 빛을 발할 그리스도 삼중직의 대사다. 그럼 거기에 맞는 거 이제 내가 편집, 설계, 디자인 해야 되겠죠. 대통령 할래요 해놓고서 대통령 아닌 저기서 맨날 땅 파고 놀면 대통령 못 돼요. 거기에 걸맞는 이제 나의 삶도 갱신된 삶이 시작되기를 소원합니다. 언제까지요? 일심전심 지속으로 하면 돼요. 끝까지. 어떻게 해요? 우리의 방법은 오직이에요. 이 예수님밖에 없구나. 그 예수님이 우리 땅에 세상 속에 유일하게 이 답이 되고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또 하나님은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넘어뜨릴 자 없어요. 여러분을 실패시킬 자 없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 누가 여러분을 밀고 넘어뜨리고 실패시키고 그럴 자가 없어요. 무너지는 것은 내 스스로 시험 들어서 내가 스스로 내가 보니까 무너지는 거지, 여러분이 봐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나, 그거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나는 어때요? 존귀한 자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다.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서게 할 남은 자다. 이 땅에 왜 여러분을 남아두셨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난민이 돼서 총에 맞아 죽고 칼에 맞아 죽고 하는 이때에 왜 여러분을 남겨두셨을까요? 이 은혜의 복음 증거하라고.
너희를 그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그 아름다운 덕을, 그 아름다운 덕을 설명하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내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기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네가 있는 장소, 가는 걸음걸음 만남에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너희가 거기서 비춰라. 하나님의 궁극적 구원은 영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여러분의 부족한 거 과거 보고 막 누가 정죄하고 그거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제일 나쁜 인간이 누군지 아세요? 다른 사람의 과거 가지고 자꾸 이렇게 찝적대고 그거 가지고 뭔가 해보려고 그러고 요것들이 제일 마귀, 그건 마귀 중에 상마귀지요, 여러분들. 여러분은 그런 자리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선한데 아주 이 지혜롭고 악한 데는요 밀어내야 돼요. 여러분은 삶 속에 늘 믿음의 참된 신앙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단은요 늘 할 거 없으면 어떻게 돼요? 남의 거 옛날에 거 막 끼집어내가지고 그거 가지고 막 이렇게 막 못된 소리하고 막 그래요. 너 옛날에 뭐 뭐 뭐 했지 뭐 이러면서. 어, 그게 어쨌다는 거예요. 너 옛날에 뭐 돈 훔쳤다며. 그게 어쨌다는 거예요. 이제 안 하는데. 그 참 이상한 사람들 많지요. 그, 그 사람들은 완전히 사단의 대사의 대사. 그 여기 여러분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땅끝까지 증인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축복을 전달하는 언약의 사람이다. 이걸요 절대 놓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친히 이 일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보좌의 축복으로 하나님이신 그분이 성육신하신 거예요. 시공간을 초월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왜요? 어둠에 있는 자들을 건져내기 위한 이삼칠 빛의 이 축복을 누리고 전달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이다. 지금 전 세계는 여러분 사실 사단의 종노릇하고 살아가고 있죠. 천오백십칠 년에 오늘 이 날에 마르틴 루터는 비텐베르그 성당의 구십오 개 그 대학 앞에 대자보를 붙여서 이제 진짜 영적 전쟁을 이 천주교와 싸우기 시작한 겁니다. 남들이 말리고 승산이 없다고 계란으로 바위 치는 격이라고 얘기했지만 결국에 그 사람은 진정한 승리를 얻게 된 거예요. 한 시골 마을의 작은 수도사 신부가 대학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런 자리에 있었지만 이 축복을요 정말 누린 거예요. 성경을 정말 읽다 보니까 이게 아닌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돌아가자. 말씀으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막 대자보에 써붙인 거예요. 왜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이 이렇게 어려운데 이렇게 살아가야 되냐? 부자보다 부자보다 더 부자인 교황, 당신은 그 돈 어디다 쓰냐? 이러면서 이제 막 달겨든 거죠. 몇 년 후에 막 이 루터의 막 직위를 없애고 막 면, 면직시킨 거죠. 막 자르고 막 했는데 결국에는요, 그때 금속 활자가 발명이 되면서 이게 성, 성경을 막 찍고 그 사람이 낸 내용들이 막 찍혀져서요, 온 유럽으로 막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조그만 한 사람의 믿음의 고백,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그의 열정은요, 그 시대를 다 바꾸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이 비록 보잘것없이 보여도 여러분 한 사람의 믿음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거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흑암의 나라, 사단의 나라가 완전히 무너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가만히 보면 한번 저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 하나님의 큰 사랑이 오늘 이렇게 나타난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원죄 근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이 그리스도이신 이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이다. 십자가에 죽으시되 살이 찢기시고 물과 피를 온전히 다 흘리신 그 사건을 인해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분병 떡을 떼면서 그분의 살이 찢긴 것을 기억하고 포도주를 통하여 그분이 피 흘리신 사건을 기억해서 내가 유월절 어린 양의 주인공 되신 그 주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감사와 감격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게 유월절 아닙니까? 그 유월절의 주인공 그리스도께서 친히 자기가 유월절의 주인공이심을 증거하는 귀한 성찬식. 그분이 성령 하나님으로 너희의 걸음을 땅 끝까지 내가 인도해 주겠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의 영원한 배경이 되어 줄 것이다.
그 주님이 여러분의 배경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나가 여러분 어떤 배경 가지고 살아갑니까? 돈, 건강, 잠깐이면 다 없어지는 겁니다. 그건 우리의 영원한 배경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배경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오순절의 그 약속과 수장절의 그 배경, 추수감사절을 통하여 최고의 영광과 감사를 돌리게 하옵소서. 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이 아닙니다. 참된 감사와 감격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큰 은혜에 그 축복과 감사와 그 배경을 누리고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대속주가 되신 그리스도, 그분이 친히 잡히시던 밤에 제자들과 함께 귀한 성찬식을 통하여 자기의 살과 그리고 피를 흘린 사건을 통하여 영원히 기념하기를 원하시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기를 원하고 어둠의 세상을 바꾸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소원이 오늘 우리 속에 품어지게 하옵소서. 새로운 결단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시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우리 후대와 렘넌트를 살리며 하나님의 나라 세우는 축복의 일꾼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